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올해 첫 회의를 열고 기준금리를 연 삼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. 경기 부진과 내수 위축을 우려해 지난해 시월과 십일월 두 차례 연속 금리 인하를 단행했던 금통위가 추가 인하를 유보한 겁니다. 삼 연속 금리 인하를 피하고 동결을 선택한 건 환율 급등으로 해석됩니다. 원달러 환율은 지난해 십일월 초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재선 이후 미국 물가와 시장금리 상승 기대 등으로 천사백십 원 선을 넘었습니다. 여기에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후 오름폭이 커졌고 새해 초 국내 정치 상황과 맞물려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사백칠십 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. 한국은행은 현재 상황에 기준금리를 추가로 낮추면 달러와 비교해 원화 가치가 더 떨어져 천오백 원을 웃돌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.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 조절 움직임도 금리 동결 결정에 영향을 줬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미 연준 위원들은 올해 말 기준금리 전망치로 삼 점 구 퍼센트를 제시했습니다. 지난해 구월 전망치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향된 수치지만 연준이 당초 예상보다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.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의 금리 동결 여부와 메시지를 확인하기 전 한국은행이 선제적으로 금리를 낮추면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벌어지고 외국인 자금 유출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. 한편 한국은행은 올해 경제 성장률이 지난해 십일월 전망치 일 점 구 퍼센트를 하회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습니다. 지난달 비상계엄부터 탄핵 정국까지 예상치 못한 정치적 리스크 확대로 성장의 하방 위험이 증대됐고 정부의 경기 대응책, 미 신정부의 정책 방향 관련 경제 불확실성이 커졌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한 내수가 위축하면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이 도미노로 무너질 수 있어 금융중개지원대출 한도 유보분을 활용해 중소기업에 대한 한시 특별지원을 현행 구조 원에서 십사조 원으로 확대 운용하기로 했습니다.